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성종입니다. 반갑습니다. Hi hello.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미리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며보기. 그래서 성종이랑 함께하는 꾸미기 쇼라고 했습니다. 일 편이에요. 이제 이 편이 나올 수 있고 삼 편이 나올 수 있는데 다 이제 다르게 할 거예요. 그래서 짜잔! 여기에 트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와 함께 꾸며볼 텐데요. 먼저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꾸며야 될 이제 용품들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다가 저는 이 빨간 볼을 좋아해요. 저는 먼저 트리를 꾸밀 때 이렇게 장신구 먼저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여기다가 요렇게 이렇게 딱 달고 빛이 나죠? 왜냐면 초록색에 빨간색이 잘 어울려요. 여기다가 또 꽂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짜잔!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귀엽죠? 귀엽지? 유치원 교사 선생님 같대. 고마워요. 칭찬이죠? 여기다 끼워주겠습니다. 짠! 이렇게 되고 귀엽게 꾸며주면 귀엽죠? 전 한 네 가지 정도를 이렇게 꾸며줄 거예요. 네 개 정도를 이렇게 꾸며줬다가 됐다. 귀엽죠? 그리고 여기 빠질 수 없죠. 이게 뭐라고 하지? 이게 뭐라고 하나요, 여러분? <laughs> 솔방울. <laughs> 이거를 또 여기다가 하나를 달아볼게요. 빠밤 하나 달고, 이게 솔방울이 엄청 많아요. 몇 개를 더 달겠습니다. 아, 다들 막 귀엽다고 난리인데 고마워요. 달았습니다. 박수! 솔방울이 무거워서 그 넘어진다는 걱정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괜찮습니다. 요게 은근히 튼튼해요. 그래서 넘어지진 않고 절대 넘어질 일 없어요. 하트! 그 다음에 요거! 요 친구들 달아줄 거예요. 소리 들리세요? 마당마당. 이 줄에다가 이걸 하나씩 끼울 거예요. 좀 걸리긴 할 텐데 여러분 차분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귀걸이 예쁘다고 감사해요. 저는 십자가를 좋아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다 이거를 꼭 이렇게 꽂으면 돼요. 옛날 바니질을 할 때 생각나죠? 그거를 딱 꽂으면 됩니다. 이렇게 꽂아주시면 짠! 됐죠? 아, 근데 나 이거 꼭 그거 같다. 배우는 <laughs> 진짜 교실. 아, 그리고 아까 댓글에 하얀 고백 들으면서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핸드폰으로 하얀 고백을 틀어드릴게요. 하얀 고백 진짜 오랜만이죠. 추운 날 십이월 달에 들으면 딱 좋은 노래예요. 짠! 이 정도로? 이 정도겠죠? 자, 하얀 고백! 여러분 따라 불러보세요.
골목길을 돌아 들어가면 혹시라도 그 애가 나타나 다시 또 몰래 낄지 몰라요. I can fly and fly again.
자, 제 파트가 끝났기 때문에 자. <laughs> 원래 이런 남자 섹시하잖아요. 얼마 전에 제가 인스타 올린 거 봤죠? 이런 남자는 섹시하다. 그게 바로 나. It's me. 여러분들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반응이 너무 좋더래요. 한 네 개 정도 걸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됐죠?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렇게 묶어주셔야 돼요. 요거를 이렇게 묶어주셔야 되는데 빠밤! 묶어주고 있습니다. 아, 그래, 잘 있지 나는. 이게 잘 안 걸려칠 때 이렇게 여기 집게에다가 같이 꼽으면 이뻐요. 이렇게 하나의 팁입니다. 떨렁떨렁 이쁘죠? 음. 여러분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좀 질문을 받고 조금 톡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너무 이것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머리띠 귀엽다고요? 어, 나 그럼 써드릴게요. 팬분들을 위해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어때? 괜찮아요? 존잘 종기 핵기래요. <laughs> 이러면 써도 되나? 모르겠다. 오늘 엄청 잘생겼다. 정말 좋아. 그리고 오빠 너무 보고 싶어요. 죽을 것 같았어요. 저도 진짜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집에서 요즘에 티비 좀 자주 보는데 집에서 혼자 이렇게 일 없이 보고 있으면 얼마나 자괴감이 들던지 그런 느낌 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앞으로 이제 시상식을 하니까 이제 멤버들이랑 저를 많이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이어트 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다이어트 조금은 조금 해야 되거든요. 한 이 킬로그램 정도만 제가 빼도록 하겠습니다. 뉴질랜드인데 보고 싶다고 하시네요. 뉴질랜드. 사극 잘할 것 같다고요? 네, 저도 한번 사극 해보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마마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마마 소인이 죽을 죄를 졌습니다. 그 다음에 빠바밤. 이건 막 감아줘야 돼요. 막, 막 이렇게 감아줘야 돼요. <laughs> 트리가 슈 완성됐어요. 어? 여러분 흔들지 마세요. 다 떨어져요. 너덜너덜, 아니 너덜너덜 아니에요. 트리 불쌍하다고요? 불쌍하지 않아요. 엄마 아빠랑 보고 있는데 너무 웃겨요. 노란 머리라고 하시네요, 부모님이. 맞아요. 제가 그때 안녕님 출연하고 노란 머리 애라고 많이 기억하시더라고요. 제 이름은 성종이고요. 노란 머리가 기억해주셔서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염색했기 때문에 이제는 성종이라 불러줬으면 좋겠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이렇게 추첨을 통해서 드릴게요. 이거 다섯 개. <laughs> 이거 다섯 개 드릴게요. 우리 집으로 던져? 야!
어, 가만히 있지 말고 받아야죠.
<laughs> 받아라! <laughs> 본격 성종이 아무 말 대잔치. 맞아요! 여기 아무 말 대잔치요. 트리 너덜너덜. <laughs> 너덜너덜 아니에요. 다음에 이렇게 토핑처럼. 지금 귀찮죠? <laughs> 아니, 슈셔 막는데. <laughs> 다시 해보자. 다 떨어졌어. 아니에요. 다 떨어지지 않았어요. 아, 요거를 이 딸랑이들을 이렇게 있으면 돼요. 빠밤 토핑해주면 돼요. 토핑. <laughs> 저 근데 이거 진짜 재밌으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시 그럼 이걸 정정할게요, 진짜. 바닥 한번 비춰봐요. 바닥 비춰볼까요? 빠밤! 이번 진짜 예쁘게 꾸며볼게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아, 근데 그렇게 예쁘게 꾸미면 재미없어요, 진짜. 성종이 지금도 예뻐요. 애기, 애기, 애기. 스태프분들 수고 많으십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이 정도 남았어요. 이렇게 하니까 쓰레기통 같은데 아니에요. 이게 이렇게 남겨서 얘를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꾸몄고. <laughs> 본격적인 웃긴 방송이에요. 하이라이트죠? 하이라이트. 전구! 어! 들어, 들어왔죠?
Am I lost?
여러분, 이 조명 제대로 보여줄게요, 제가. 계속 꺼져봐. <laughs> 여러분, 즐겨요. 삶이 뭐 있어. 어차피 오래 살도 열심히 재밌게 즐기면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자, 빠빠빠빠. 나 이거 진짜 조금 막 꾸며서 진짜 꾸미면 진짜 잘 꾸미면 되는데. 맞아, 이 탄에서는 제대로 제가 할게요. 일 탄은 약간 이렇게 프리하게 하고. 근데 이상하잖아. 진짜 이뻐, 봐봐. 마지막으로 이걸로 할게요. 짜잔! 박수! 여러분 댓글에 빨리 박수 부탁드려요. 네.